이 부분만 똑 떼가지고 이렇게 붙일 수 있게 해주면 안 될까요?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얘는 분리를 할 수가 있다는 점. 이렇게 거치 스탠드도 장착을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폴드5 말고 폴드4를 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 싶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폴드4에도 그대로 장착이 되죠. 윤성원입니다. 아, 피곤하네요. 지금 시간 오전 7시 15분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폴드5 슬림 S펜 케이스 잘 쓰고 계십니까? 여기 이제 지금은 케이스랑 일체형이잖아요. 폴드4 같은 경우에는 분리 가능하게 해놨었죠. 모듈형으로 되어 있었었는데 폴드5 같은 경우에는 슬림 S펜으로 바뀌면서 일체형으로 바뀌었죠. 하지만 이렇게 이 부분이 홀더형으로 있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 폴드4의 S펜 모듈도 그대로 장착이 됩니다. 폴드4의 S펜이 좋으신 분들은 이 S펜 홀더 부분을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하죠. 근데 이 부분에 왜 슬림 S펜 홀더는 없는 걸까요? 슬림 S펜은 왜 일체형일까요? 이 부분만 똑 떼가지고 이렇게 붙일 수 있게 해주면 안 될까요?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슬림 S펜 홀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제 슬림 S펜 케이스 부분을 3D 프린터로 만들어서 출력을 한 다음에 판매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사봤습니다. 슬림 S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교환을 받은 겁니다. 한번 이제 초기 불량이 있었었죠. 얘도 이제 그 장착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싶었는데 얘는 애초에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타이트하게 잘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홀더형으로 되어 있을 때 이 일체형 케이스보다 더 두꺼울까 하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한번 테스트 확인을 해보죠. 바닥에 눕혀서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거의 요 정도밖에 뜨지 않습니다. 또 이제 제가 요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좋겠고요. 바닥에 눕혔을 때 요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케이스만으로 봤을 때 외관상으로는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예요. 이렇게 되게 되는데 둘 다 눕혔을 때 이렇게 아주 살짝 홀더 부분이 조금 더 높아 보이죠? 일체형보다는 조금은 두꺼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주 미세하게 조금 더 두꺼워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더 선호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슬림 S펜 케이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S펜을 꺼내서 펼치고 필기를 하기 위해서 바닥에 놓습니다. 그러면 덜렁거리잖아요?
홀더 부분이 내려놨을 때 오른쪽에 존재하기 때문에 오른손잡이인 저는 오른쪽으로 바닥을 누르는데 그때 시소처럼 이렇게 덜렁이는 유격이 발생하게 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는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가로로 화면을 돌린다거나 해야지만 화면 덜렁임을 제어할 수가 있어요. 바닥에 놓고 사용한다는 기준 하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탈착이 가능해지는 순간에 얘도 똑같이 덜렁거리긴 하지만 심지어 조금 더 유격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덜렁거리죠. 얘는 분리를 할 수가 있다는 점. 이렇게 분리를 하고 나면 아주 아주 편안하게 흔들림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거치 스탠드도 장착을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사실 요게 은근히 많이 쓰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폴드 같은 경우에는 놓고 나서 영상을 감상하면서 뭐 라면을 먹는다거나 <laughs> 뭐 다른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스탠드가 꼭 필요한데, 따로 요 스트랩 말고 그랩 같은 경우를 장착을 한다거나 하면은 세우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용으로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꺼운 건 붙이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슬림 S펜 케이스가 정말 펜 수납으로 완벽하다. 그립감도 너무 좋고 단 색상이 아쉽다. 회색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렇게 살구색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런 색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것마저도 그냥 블랙으로 통일하고 싶은데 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예 all 회색으로 제품이 나와줬으면 어땠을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는데 홀더 분리가 되고 슬림 S펜까지 거치가 가능한 요 모듈이 있다면 참 좋겠다 생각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이게 오늘 배송이 와가지고 오늘 하루만 딱 써봤는데 처음에는 마감이 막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은근히 마감이 은근히 3D 프린트 느낌이 납니다. 이거 조금 마감이 조금 싸구려인데 싶다가도 어차피 누가 후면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까? <laughs> 들여다볼 일이 뭐가 있겠어요. 제가 작업을 하면서도 주로 이제 보는 것은 모니터 전면부일 뿐이고 나만 편하면 상관없겠다 라는 마인드로 마인드 세팅을 끝냈죠. 회색으로 조금 더 이제 통일된 디자인이 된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홀더를 장착할 수 있다는 것이 일단 너무나 마음에 들죠. 폴드4 때의 모듈형 케이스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폴드5가 되면서 그게 없어가지고 너무 아쉬웠었는데, 이제 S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때에 따라 가지고는 오늘은 슬림 S펜 말고 그냥 제대로 된, 사실 이 그립감은 또 이걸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S펜을 써야겠다 싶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해서 다니다가, 만약에 그립감을 조금 더 희망을 한다라고 한다면, 좀 더 얇게 거치하고 다니고 싶다라고 한다면 S펜 홀더 3D 프린트 버전 이렇게 쓰고 다니면 된다는 거. 이쯤 돼서 생각이 드시죠? 지금 이제 폴드5 말고 폴드4를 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어? 싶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폴드4에도 그대로 장착이 되죠. 어차피 이 홀더 같은 경우에, 이 모듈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공유가 되기 때문에 폴드4에 슬림 S펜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죠. 여기에서 이렇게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 되면 폴드4를 쓰시는 분들은 폴드5의 기분을 느끼면서 <laughs> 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이 홀더 삼성에서 정품으로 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이 홀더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제품을 구매를 하면 이런 식으로 와요. 3D 프린트로 출력을 해서 검은색 블랙 색상의 홀더랑 여기 윗부분 슬림펜을 제거하는 꼭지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것은 내가 색상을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판매자 분이 판매하시는 것만 제가 확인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점점 다른 분들도 좀 더 퀄리티를 높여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생기지 않을까요? 또 지금 이제 요 정품 케이스처럼 이렇게 뭐랄까 스프링, 이렇게 스프링까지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예 그냥 요 펜 홀더 자체가 요 회색이랑 똑같이 색상을 맞춰서 나오면 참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S펜 자체도 좀 다양한 색상으로 나왔으면 조금 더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화이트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폴드4에 장착을 해서 하나 쓰고 폴드5에 장착을 해서 하나 쓰려고 이렇게. 폴드4를 쓰시는 분들은 폴드5의 추가적인 액세서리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넘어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처럼요. 슬림 S펜으로서 조금 더 그립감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이 폴드5로 넘어오시는 케이스도 있지 않았을까. 폴드4로 슬림 S펜 장착하고 폴드5 느낌 내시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슬림 S펜 케이스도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었으나 케이스 자체가 회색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 이제 장착 가능한 개념이 되어서 거치대 모듈까지 장착이 가능했으면 좋겠다라는 점, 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모든 것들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주 기분 좋게 이 녀석 장착을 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아, 너무 만족스러워요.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제 이 제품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주의하셔야 될 점, 요걸 분리할 때 여기 뒤에 있는 요 S펜을 분리하는 꼭지 부분 있죠? 얘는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가운데 대를 잡고 분리하게 되면 이렇게 떨어진다는 점, 여기 이제 분리가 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장착하실 때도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장착을 하셔야 된다는 점, 요거 두 가지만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합니다. 그레이 블랙 깔맞춤의 완성이기도 하고, 하여간 참 사람들이 3D 프린트 잘 써요. 3D 프린트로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 3D 프린트에 관심 많이 생기고 있는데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성원이었습니다.